이 끝쪽부터 한번 보여드리자면요. 오늘은 무료 무료 글씨가 정말 정말 많죠. 자, 리바트 키친에서 자체 제작한 이 아이스버그 화이트 후드를 선택하시거나 아니면 아래쪽에 보시면요, 쿠첸 하이라이트 3구 전기 쿡탑.
아우.
자, 거기다가 이 아래쪽에 보시면요, 저희가 레고라이트 LED가 싹 들어갑니다. 자, 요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 보신 다음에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는 무조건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가장 많이 요리를 하고 열과 또 습기와 기름이 튀는 공간, 자, 이 공간 같은 경우에도요, 사실은 이 아이스버그 화이트 후드 때문에도 리바트 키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음. 네. 음.
리바트 키친만의 자체적인 디자인으로 만들었고요. 자, 새하얀데 관리가 정말 쉽습니다.
네.
앞쪽에 보시면요, 글라스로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기름때가 튀었나요?
맞아요. 음.
습기가 찼나요? 그냥 가볍게 싹 닦아만 주시면요, 언제든지 하얗게 아이스버그 느낌 그대로 사용해 볼 수가 있는 거고요.
<laughs> 네.
혹시라도 또 네이버 멤버십이세요?
음.
최대 12% 적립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기역자 주방에서 이런 가전 소물장 한번 보시면요.
음. 네.
자, 우선 제가 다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어.
자, 위쪽에 있는 상부장부터요.
네.
자, 아래쪽까지 전부 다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자, 아래쪽에도 이렇게나 깊은 수납이, 자, 이 병을요, 세워도 안쪽으로 들어갈 만큼 이렇게나 깊은 수납이 가능한데, 자, 역시나 마찬가지로 부드럽게 열리고 부드럽게 닫히는 게 바로 리바트 키친의 특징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자, 위쪽에 있는 상부장 같은 경우도요, 제가 손을 한번 끝까지 한번 넣어도 사실은 와, 팔 하나가 다 들어갑니다.
음. 네. 오. 음. 네. 네. 어. <gasps> 이게 이렇게 깊어요.
이렇게나.
쭉쭉쭉쭉 이 뒤에 뭐가 또 있나 봐요.
와, 맞아요. 자, 지금 보시면요, 리바트 키친은 남는 공간이 절대 없습니다.
네. 음.
자, 위쪽에 이렇게나, 자, 양쪽 다 깊게 들어가 있죠. 또 냉장고가 넓다 보니까 긴 선반이 들어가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음.
리바트 키친에서만 보실 수 있는 거. 자, 저희는요, 18대 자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이 위쪽 공간에도 무거운 거 마음껏 넣으셔도 됩니다.
음. 네.
뭐 선반이 휘어요, 처지며, 자, 이런 걱정, 저희가 수납 하중을 최대 43%까지 더 끌어올렸다는 거, 자, 지금 보고 계시는 리바트 키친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laughs> 어. 네. 음.
완전 깔끔한 디자인이죠. 자, 근데 제가 한번 손을 위로 이렇게 딱 들어도요, 위에 닿지가 않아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우리 집 바스를 시공하실 때 여기 이음새가 보이지 않게끔 저희가 한 장으로도 시공이 가능하다라는 거. 자, 그리고 옆쪽으로 이렇게 보실 때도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는 거 있어요. 아니, 기존에 봤던 그 하얀색 몰딩이 보이지가 않아요 라고 말씀해 주실 수가 있는데, 자, 리바트가 자랑하는 히든 몰딩이 가능한 건데 이 뒤쪽에 있습니다.
네.
이 옆쪽에 샤워룸까지도 선택해 보실 수가 있는데, 자, 마찬가지로 이 부스에도요, 거울이 양옆으로 달려있기 때문에 굉장히 실용적으로 사용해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
<laughs> 어. 네.
뭐 면도라던가 머리 감으실 때, 이렇게 클렌징 하실 때 따로 안 나가셔도 되는 건데요.
맞습니다. 음.
자, 이 옆쪽을 또 한번 보여드리자면요, 짜잔, 기본 수전도 아주 훌륭합니다.
어.